안녕하세요. 축구상담소의 쿨브리즈입니다. 오늘은 영상에 들어가기에 앞서 공지사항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연말을 맞이하여 축구선수가 갖춰야 할 목표의식과 습관이라는 주제로 유튜브에서 라이브를 할 예정인데요. 제가 연말마다 유료로 했던 강의인데 이번에는 특별히 축구상담소 오픈 채팅방에 계시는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경쟁이 심한 축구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어떠한 마인드를 가져야 하는지, 그리고 또 어떤 습관을 갖춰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알려드릴 예정이니 강의 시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축구상담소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. 링크는 댓글 참고하시면 됩니다. 네, 오늘 할 얘기는 축구선수가 되기 위해 꼭 해야 하는 것 한 가지에 대한 것입니다. 제가 요즘 유소년, 청소년 선수들을 보면서 아쉬운 점이 하나 있어요. 축구선수가 될 거라고 하면서 정작 축구는 잘 보지 않는다는 것인데요. 간혹 잘 챙겨보는 친구들도 있는데 대부분은 그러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가끔씩 축구 봤냐고 물어보면 시간이 없어서 못 봤어요. 자느라 못 봤어요. 이런 답변을 하기도 합니다. 물론 새벽 늦게까지 안 자고 축구를 봐야 한다는 건 아니에요. 성장기에 있는 어린 선수들은 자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축구는 꼭 이피엘이나 분데스리가 같은 빅리그만이 아닙니다. K리그도 사 부 리그까지 세분화가 되어 있고 다 중계를 하죠. 물론 빅리그의 경기를 보다가 K리그 경기를 보면 재미가 덜 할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그 K리그가 여러분들이 앞으로 뛰어야 할 리그이고 지금 여러분들은 축구를 단지 재미로만 봐서는 절대 안 되는 단계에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. 또한 여러분들이 축구를 보면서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 것은 축구를 제대로 볼 줄 몰라서이지 K리그의 수준이 낮아서가 아닙니다. 우리나라에서 축구를 시작해 상위 일 퍼센트만이 살아남아서 뛰는 무대가 바로 K리그입니다. 그러니 우선 리그의 규모나 수준을 따져가면서 축구를 보는 습관을 바꿔야 해요. 축구선수가 되고 싶다면 말이죠. 저도 중고등학교 때 티비에서 축구를 하면 무조건 챙겨봤습니다. 국가대표 경기는 당연히 봤고 스페인 라리가, 이피엘, K리그 할 거 없이 꾸준히 챙겨봤어요. 그러면서 더 축구에 빠지게 되고 더 잘하고 싶어지고 선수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됐죠. 지방에 살아서 축구를 직접 볼 기회는 많이 없었지만 경기가 있을 때마다 프로축구 직관도 최대한 가려고 했었어요. 그렇게 축구를 많이 보면서 프로 선수들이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관찰하고 내가 과연 저 무대에 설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죠. 그렇게 축구를 보면서 영감을 얻고 동기부여가 많이 됐습니다. 실제로 선수들이 하는 플레이를 그대로 내 경기에서 적용을 해보면서 정말 많은 도움도 됐었어요. 그렇게 보고 배워서 내 기술로 만들면 그건 평생 내 것이 되고 내 장점이 됩니다. 여러분들이 꼭 축구를 봐야 하는 이유이죠.
축구 보는 게 재미없다고요? 앞서 얘기했듯이 축구를 제대로 볼 줄 몰라서입니다. 그래서 제가 축구를 재미있게 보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예를 들어 K리그의 한 경기를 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상대팀이 어느 팀인지에 따라서 선발 명단을 짰을 수도 있고, 그게 아니면 두 팀 다 최상의 전력으로 경기에 나왔을 거예요. 선수들에 대한 개인정보를 어느 정도 알고 있다면 선발 명단만 봐도 그날 어떤 전략을 가지고 경기에 임하는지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어요. 그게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. 경기가 시작하고 어느 정도 지나다 보면 패턴이 보일 겁니다. 한 팀이 계속 공격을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두 팀이 비슷하게 주고받고 할 수도 있고, 두 팀 다 안정적으로 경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패턴이 보이면 양 팀이 어떤 전략을 가지고 경기에 나왔는지 보일 거예요. 물론 그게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그걸 알아내려고 집중해서 축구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. 그렇게 경기를 하다가 한 팀에서 먼저 골을 넣으면 상대방은 대응을 합니다. 더 공격적으로 나온다든지 아니면 선수 교체를 한다든지 하면서 말이죠. 그러면서 더 실점을 할 수도 있고 동점골을 넣을 수도 있어요. 그렇게 상황에 따라 어떠한 전술 변화를 가져가는지 파악하고 또 그걸 미리 예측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이 상황에서는 공격 숫자를 늘리고 어떤 선수가 투입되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. 아니면 상대방 왼쪽 수비가 너무 공격적으로 나와서 빈 공간이 자주 생기는 것 같은데 그쪽을 공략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상황의 변화에 따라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할지 고민하면서 축구를 보다 보면 전후반 구십 분은 금방 흘러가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서 감독들의 생각을 짐작해 볼 수도 있고, 역으로 우리 감독님은 나에게 어떤 플레이를 기대할지 예측해 볼 수도 있는 것이죠. 물론 이런 생각들은 축구를 자주 봐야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. 쉽지 않지만 자꾸 보다 보면 보일 거예요. 감독들이 어떤 전략을 가지고 어떤 전술을 들고 나오는지, 실시간으로 변하는 상황에 어떻게 대처하는지 이것만 볼 줄 알아도 축구가 너무 재미있게 보일 것이고 여러분들이 축구를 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에요. 거기에 내가 뛰는 포지션의 선수들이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자세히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. 공을 받기 전에 어떻게 움직이고, 공을 받았을 때 어떤 선택을 하며, 공을 주고 나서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말이죠. 공을 소유했을 때만 보는 게 아닌 공을 받기 전후로 자세히 봐야 합니다. 그리고 그대로 한번 따라 해보세요. 그렇게 실제로 본인의 경기에 적용을 해봐야 왜 프로 선수들이 그런 움직임이나 플레이를 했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팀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얼마나 조직적이고 규칙적으로 움직이는지 잘 살펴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. 수비 진영에서 어떤 식으로 빌드업을 하는지나 공을 뺏었을 때 어떻게 역습을 하는지, 공격 진영에서 압박은 어떻게 하고 공격 패턴은 어떤 식으로 하는지 말이죠. 그리고 공수 전환이 얼마나 빠르고 조직적인지 보는 것만으로 도움이 되고 공부가 될 거예요.
요즘 어린 선수들을 보면 공은 잘 다루는데 축구를 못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제가 얘기하는 축구를 못한다는 것은 공을 주고받는 타이밍, 그리고 움직임이 안 좋다는 것인데요. 축구를 보지 않거나 아니면 제대로 보지 않아서예요. 그러다 보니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만 하고 습관대로 나오는 것입니다. 그러니 그냥 프로 선수들 하는 거 보고 따라하세요. 그리고 그걸 계속 반복하세요. 그렇게 하다 보면 축구를 보는 눈이 트이고 실력 또한 많이 늘 수 있을 거예요. 혹시나 주변에 축구를 보지 않으면서도 잘하는 친구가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만약에 그 친구가 축구를 많이 보고 제대로 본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잘할 겁니다. 그러니 축구선수가 되고 싶다면 보는 것부터 제대로 한번 해보세요. 무조건 도움이 될 겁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